제가 최근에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해 생긴 일들, 즉 내란죄, 탄핵, 체포영장 등에 대해 영상을 올리면서 조회수, 구독자, 댓글 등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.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새벽 두 시경인데요. 어제는 구독자가 사만 명이 넘어서 사만 명 이벤트를 하기도 했어요. 이런 시국에 무슨 이벤트냐 하시고 저보고 선동한다는 분도 있는데요. 무엇을 선동하는지는 말씀을 안 하셨는데 하도 내란 선동이라는 말이 많이 돌아다니니 내란 선동을 뜻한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. 누가 봐도 제가 내란을 선동하고 있다고 하진 못할 거고요. 어쨌든 댓글이 너무 많아져서 제가 일일이 답 못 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. 대신에 하트는 간신히 달고 있고요. 휴대전화가 아닌 넓은 태블릿을 사용하니 훨씬 쉽게 하트를 달 수 있긴 합니다.